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샬롬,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시는 행복한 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 이전에 어떤 장면이 있었는지 잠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27장 후반부에는 하나님과 모세가 중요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줄 땅을 보여주시고 모세는 그 땅에 들어서지 못하고 죽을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하나님께 후계자를 세울 것을 아뢰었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지는 이 중요한 순간 이후에 오늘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 28장과 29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드려야 할 모든 제사들을 다시 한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후계자 임명식 이후에 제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가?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음을 함께 발견하길 원합니다. 우선 구약시대의 제사는 네 가지 제사 방법이 있습니다. 화제, 요제, 거제, 전제가 있죠. 그리고 대표적인 5대 제사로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제사는 죄를 회개하는 표시의 제물이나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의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사는 오늘날로 말한다면 예배이겠죠. 하나님은 이 예배 드리는 것에 관하여 다시금 모세에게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리더십이 바뀌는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꼭 지켜 행해야 할, 이어나가야 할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 말씀에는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진 세 가지의 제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제사는 바로 상번제입니다. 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상번제는 흠없고 1년 된 숫양 두 마리를 아침과 저녁으로 각각 한 마리씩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드리는 소제, 그리고 포도주를 부어드리는 전제가 함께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이 매일 드려진다는 의미로 한자 항상상을 써서 상번제로 불리웁니다. 날마다 아침과 저녁으로 드려지는 제사라는 점에 의미가 있는데요. 하루의 시작과 끝에 드리는 상번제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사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니라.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을 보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도로 아뢰는 것, 그리고 하루를 마치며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며 고백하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전한 하루를 보내는 법을 이 상번제를 드림으로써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늘 소망하는 것이 하루를 어떻게 하면 온전하게 보내느냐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도 삶의 예배를 말씀하십니다. 삶의 예배란 무엇입니까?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 생각나게 해주시는 여러 모양의 기도 제목들을 아뢰는 것, 또한 입술을 열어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나날들이 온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처음과 마지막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온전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제사는 안식일의 번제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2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앞서 말씀드린 매일 드리는 제사인 상번제가 있다면 매주 안식일에 드려지는 제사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루를 온전히 드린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상번제라면 안식일의 제사는 일주일을 온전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또한 특별히 이 안식일의 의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던 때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안식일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는 날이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마라나타 기쁨으로 외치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며 또한 앞으로 하실 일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이 안식일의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말하고 있는 제사는 초하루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11절과 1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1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초하루는 새로운 한 달을 열어가는 첫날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에는 속죄제를 함께 드렸습니다. 이 희생제사는 지난 한 달 동안의 하나님의 돌보심의 감사와 또 지난 한 달 동안의 죄에 대한 회개, 그리고 앞으로 지내게 될 새로운 한 달 동안의 돌보심을 간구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날에는 나팔을 함께 불었는데요. 구약시대 때의 나팔은 특별한 날에만 불렀습니다. 크게는 회중을 불러 모을 때, 그리고 주요 절기를 지키며 기념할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쟁을 하러 나갈 때 불었습니다. 그렇다면 초하루에 들리는 이 특별한 나팔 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 달을 시작됨을 알리는 이 나팔 소리에 먹이시고 입히실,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실 하나님이 기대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표현으로 말한다면 신발끈을 다시 고쳐매고 옷깃을 여미며 새롭게 열어갈 그 한 달을 마음을 다시 각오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상번제와 안식일의 제사, 그리고 초하루의 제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렇게 보니까 하루, 일주일, 한 달을 어떻게 보내고 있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매 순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중심으로 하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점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예배하는 삶이 되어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주일을 살다가 부활의 기쁨으로 예배를 드려 영혼의 안식을 누리고 은혜로 지나간 이 한 달을 돌아보며 살아갈 새 날들을 더 믿음으로 살아보겠노라고 여호와께 마음을 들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삶, 그것이 성도들의 특권이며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예배하는 삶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영광 받으실, 찬송 받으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